Commit을 생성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Git Bash 창을 열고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main service라는 파일을 하나 생성할 거고요. 코드를 write code 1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한 뒤에 저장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Git add 하셔야겠죠? 일단 status 한번 볼게요. 자, main service.java가 새로운 파일로 인식을 하였습니다. 이제 commit을 만들어야겠죠? 저는 inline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Git commit -m 옵션 주시고 뒤에 commit 메시지 입력하면 되죠. Commit 1 on master branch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commit 메시지 원하시는 대로 작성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저는 조금 더 실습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master branch에서 첫 번째 commit을 생성했다라고 입력을 하였습니다. 새로운 commit 하나 만들었고요. Git log로 하나의 commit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commit이 만들어졌으니 git branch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현재 branch가 어떤 branch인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Git branch 입력해 주시고요. 엔터 눌러봅니다. 자, 아까 전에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는데 현재는 마스터라는 이렇게 초록 색깔의 branch 이름이 나와 있죠. 즉 master branch는 이렇게 첫 번째 commit이 생성되어야 해당 commit을 가리킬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아까 전에 첫 번째 commit을 생성하고 나서 git history를 확인했었는데요. 그때 commit id 옆에 master branch를 가리키는 head라는 표현을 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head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버전 관리 tool과는 달리 git은 head라는 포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포인터는 지금 작업 중인 local branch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현재는 작업 중인 branch가 master branch이기 때문에 이렇게 head가 master를 가리키는 형태가 됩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이 head가 가리키는 것은 결국 현재 branch의 가장 최신 commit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 head가 다른 branch를 가리키게 된다면 이것은 현재 내가 작업 중인 branch가 변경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두 번째 commit을 생성해 볼 텐데요. Git Bash 창을 여시고 두 번째 commit 같이 한번 생성해 보고자 합니다. 똑같이 main service.java 파일을 수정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Clear 해주시고요. Vi main service.java 입력하시고 엔터 눌러봅니다. 자, insert 모드로 들어가셔서 저는 이 바로 아랫줄에 write code 2 라고 입력을 할 거고요. ESC 키 그리고 세미콜론 WQ 누르신 다음에 엔터 눌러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iff 보시면 두 번째 라인에 코드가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네, 이것을 commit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it add test main service.java 하시고 git commit -m commit 2, 두 번째 commit이죠. Commit 2이고 현재 master branch에서 작업 중이므로 master branch라고 commit 메시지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을 다 하셨으면 엔터 눌러볼게요. 자, 여기까지 두 번째 commit을 생성하셨고요. 한번 git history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it log. 어떤 변화가 일어났나요? 아까 전에는 첫 번째 commit만 있었고 이 첫 번째 commit의 commit ID 옆에 master라는 branch가 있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두 번째 commit을 생성을 했고요. 두 번째 commit을 생성하고 나서 git의 history를 다시 확인을 해보니 아까 이 하단에 있었던 표시가 바로 이 두 번째 commit 옆에 붙어 있죠. 즉 master라는 branch는 이 두 번째 commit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시 이 master branch를 head라는 포인터가 가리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번에는 그림을 통해서 branch가 실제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commit을 생성했을 때는 이 master라는 branch가 첫 번째 commit을 이렇게 가리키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작업 진행 중인 branch가 master이기 때문에 head라는 포인터도 master를 가리키는 형태가 되었겠죠. 그리고 나서 방금 전에 두 번째 commit을 생성했습니다. Commit이 새로 생성될 때에는 이전 commit이 무엇인지도 내부적으로 저장합니다. 때문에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것은 이 commit 2의 이전 commit이 바로 commit 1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이 두 번째 commit이 생성되는 거와 동시에 master branch는 commit 2를 가리키는 형태가 됩니다. 또한 우리가 master branch에서 계속 작업을 진행을 했었고 다른 branch로 변경을 하거나 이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head라는 포인터는 계속해서 master branch를 가리키는 형태가 됩니다. 이후로 계속 이 master branch에서 commit을 새로 생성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가장 최신, 즉 마지막 commit을 가리키게 되겠죠. 새로운 기능 개발이 시작이 되면 branch는 어떻게 운영이 될까요? Branch는 목적에 따라 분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 우리가 branch 개념에 대해 설명을 했을 때 개발자마다 서로 다른 branch를 만들어서 각 개발자에게 독립적으로 할당하는 그림을 예제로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로그인 기능 개발이 시작했다고 가정을 하면 이렇게 기능에 따라서 새로운 branch를 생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Branch를 어떻게 분기시킬 것인지는 일종의 운영 전략입니다. 따라서 조직의 구조나 혹은 개발 중인 소프트웨어의 특성에 따라서 각각의 전략은 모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예제 그림과 동일하게 우리도 feature login이라는 branch를 master branch로부터 새로 생성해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it Bash 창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저는 clear 한번 하겠습니다. Branch를 새로 생성하실 때는 git branch 그리고 뒤에 새로 생성할 branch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도 동일하게 git branch 그리고 feature login 이라고 새로운 branch명을 입력을 한 후 엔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현재 branch가 무엇인지 확인을 해볼 때는 git branch라는 명령어를 사용하면 된다라고 언급을 드렸었고요. Git branch 명령어 입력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branch 어떻게 나와 있죠? 아직도 초록색은 이 master branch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는 feature login이라는 branch가 생성은 되어 있지만 사실 이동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일단 git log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head라는 포인터는 여전히 master branch를 가리키고 있고 feature login은 현재 생성만 된 상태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림을 통해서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Master branch에서 git branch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이렇게 feature login이라는 branch를 생성했습니다. Feature login은 최신 commit인 이 commit 2를 가리키는 형태가 될 것이고요. 이때 현재 작업 진행 중인 branch가 아직 master이기 때문에 head는 여전히 master라는 branch를 가리키는 형태가 될 겁니다.